네, 반갑습니다. 마켓링크에서 유통사업 컨설팅을 맡고 있는 김종근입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많은 그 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하고 상품 이야기를 좀 하게 될 텐데요. 그 분석 데이터의 소스는 대형마트 홈플러스나 롯데마트로부터 시작해서 개인 슈퍼에 이르는 전국의 5개의 채널을 대상으로 160개 카테고리를 기준으로 분석한 상품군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업태별로 전문가분들이 전부 다 말씀을 좀 해주시긴 하셨지만 각각 대형마트에서 온라인 채널에 이르기까지 이 코로나 상황을 진행하시면서 공통적으로 진행했던 전략도 있으시고 차별적으로 진행했던 부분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상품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초신선이라고 하는 화두로 grocery와 신선에 관련된 가격 경쟁을 회피하는 품질 전략 위주를 공통적으로 오프라인 유통사에서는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특히 SSM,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릴 SSM 쪽 같은 경우는 각각의 지역에 있는 거점 점포들을 활용한 이제 마이크로 풀필먼트, 제가 이제 내년도 전략에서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지만 이 배송에 대한 시간들을 빠르게 단축시켜내면서 생존에 관련된 전략들을 굉장히 펼쳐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편의점 채널 같은 경우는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동남아 시장을 위주로 해외 신시장을 통해서 또 성장을 하려고 하는 많은 노력들이 있었죠. 오늘 제가 슈퍼마켓을 SSM과 개인 슈퍼 두 개로 나누어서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 참 사면초가에 처해 있는 가장 어려운 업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편의점 쪽에서 기본적으로 fresh 상품에 관련된 신선 구색에 관련된 강화, HMR 카테고리에 관련된 강화로 위협을 받고, 그리고 대형마트의 전통 강세인 신선 상품 그 사이에서 올 한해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어왔던 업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COVID-19가 저희의 고객분들에게 줬던 여러 가지 변화들을 보면 매우 당연히 배송이나 배달, 집콕에 관련된 여러 가지 혼술 뭐 이런 키워드들이 많습니다. 고객분들에 대한 배달이나 배송에 대한 속도에 대한 기대 수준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가정 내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가정 내에서의 재미있는 소소한 그 기쁨들, 소비들, 그리고 건강들을 챙겨내는 그런 쪽에 관심이 상당히 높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그 상품에 관련된 부분에서 어떠한 카테고리의 성장이 올라가고 내려가는지를 통해 다시 한번 증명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추정하고 있는 그 163개의 카테고리를 올 1월부터 9월까지 전년 동기로 비교를 해보면 전국 한 40조 정도의 그 FMCG의 시장 규모로 추정을 합니다. 식품은 마이너스 2.7% 정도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었고, 이 비식품은 온라인으로서의 그 전이가 벌어지기 때문에 더 큰 갭을 보여줍니다. 이 부분을 조금 채널로 breakdown해서 조금 보면 제가 이 그래프를 보면서 참 난감했던 게 제가 오늘 발표해야 되는 그 채널이 체인 슈퍼와 일반 슈퍼인데 각각 보시다시피 마이너스 13% 그리고 마이너스 12%의 성장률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겪습니다. 근데 매년 제가 이 발표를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은 대화는 숫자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카테고리에서 기회가 있고 그리고 어떠한 카테고리의 성장 요인들을 극대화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자주 나눕니다. 이 오른쪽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축산 가공에는 계란이라고 하는 상품을 저희 마켓링크에서는 넣어서 분석을 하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계란값의 인상 요인에 따른 그 성장 팩터들이 수치로 보여지고 있고요. 기타 건강식품, 음료, 주류 이 세 개의 카테고리 군들이 이 어려운 COVID 시대에서도 성장을 견인하고 하락을 방어하는 카테고리로 분석이 됩니다. 특히나 주류 같은 경우는 좌측을 보시면 전통주 같은 경우는 온라인에 대한 구매 제한들이 일부 풀리는 품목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과거에 전통적으로 맥주와 소주로 양분됐던 큰 주류 시장이 온라인에 관련된 매출 발생이 가능하게 되면서 전통주라고 하는 시장으로 분화가 되며 성장 요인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여러 세계에 대한 맥주들의 그 구색이 넓어지다 보니 이 고객의 니즈를 세분화하면서 나가는 부분들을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3분기 쪽으로 제가 이 앞에 보여드렸던 그 데이터는 올 1월부터 9월까지의 그 누적된 데이터라면 이 그래프는 가장 최근 기간인 3분기 대 3분기를 따로 비교한 것입니다. 제가 이 숫자를 발표한 이유는 코로나 시기를 겪고 있는 시기이지만 가장 최근 3개월에 그 새롭게 성장이 나오는 카테고리가 있다라고 하면 이 with 코로나 시기를 같이 맞닥뜨리면서 새로운 성장 동의 카테고리로서 우리가 좀 더 주목해 봐야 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인사이트를 좀 찾아보고 싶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기본적으로 3분기의 seasonality를 감안하면 음료라고 하는 부분들은 매우 당연히 올라올 수밖에 없었지만 연간 토탈 베이스로 주류라고 하는 카테고리 그리고 편의식품이라고 하는 카테고리는 전통적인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건강이라고 하는 카테고리 역시 새롭게 올라오고 있다라고 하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건강식품이라고 하는 카테고리를 조금 더 제조사별로 딥 다이브를 해보면 과거에는 전통적으로 홍삼이나 홍삼에 관련된 상품들을 가지고 주력으로 펼쳐졌다면 3분기 때 최근에 보여지는 이러한 트렌드는 삼양사라던가 CJ제일제당이라던가 저희가 알고 있는 전통적인 식품을 위주로 했던 회사들이 기타 건강보조식품이라고 하는 niche 상품들을 개발하면서 이 해당 시장에 진입을 시도했고 아주 좋은 성과를 내면서 또 하나의 시장을 창출해 가고 있는 것들을 숫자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탄산음료와 탄산수라고 하는 부분들을 제가 또 그 주목 카테고리로 선정한 이유는 이 건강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키워드가 슬라이스하지만 탄산 속에도 들어가고 있다. 좌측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3분기 때 주력으로 그 성장률이 높게 올라오는 상품들을 보시면 전부 다 슈가 제로 그리고 이제 설탕이 없는 무가당에 관련된 상품들이 전년 동기 대비의 성장률을 높게 끌어가고 있고, 그리고 또 새롭게 진입한 롯데칠성의 사이다 제로 같은 상품들도 신규 상품이지만 새롭게 top SKU의 그 성과를 드러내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탄산수 같은 경우는 재작년 말부터 시장이 성장하기 시작했는데 그 당시에는 플레인으로 시작을 했던 탄산수가 오른쪽에 보시면 최근에는 flavor, 다양한 맛을 가미한 상품들이 새롭게 시장을 견인해 나가고 있는 탄산수의 세분화 시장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몽이라던가 레몬이라던가 고객의 다양한 취향들을 이제 만족시키기 위한 상품 세분화 쪽으로 탄산수는 시장을 계속 확대하고 성장시키고 있는 트렌드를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제가 궁금했던 부분들은 2019년도 저희가 코로나를 맞이하기 전 그리고 2021년 오늘 코로나를 맞이할 때 각각의 카테고리 군에서 어떠한 변화들이 생겼을까, 이 부분이 좀 궁금했습니다. 좌측을 보시게 되면 2019년도에 그 top 10 상품이 해당 카테고리에서 차지하고 있었던 점유율, 흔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파레토 법칙, 뭐 20%의 상품이 80%의 매출을 차지한다더라 라고 하는 그런 공식들이 깨지는 카테고리군들이 발생을 합니다. 요리주나 위생 마스크군들을 보면 2021년 현재 점유율의 변화가 각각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5% 이렇게 그 중요도가 떨어집니다. 이 의미는 이 해당 카테고리 내에 다양한 플레이어와 다양한 상품군들이 진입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만큼의 성과를 기존의 top 10을 dominant로 가져가고 있는 상품군들로부터 뺏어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반면에 이 코로나 전과 비교해서 이 카테고리 내에서의 독점적인 플레이어들이 강화되는 카테고리도 나옵니다. 오른쪽에 수산통조림이나 물티슈를 보시게 되면 그 독점률이 점점 더 높아지게 되는 카테고리도 나옵니다. 상대적으로 이 해당 카테고리 내에서의 신상품을 기획을 하고 새롭게 진입하려고 하는 플레이어나 제조사분들 입장에서는 사실상 쉽지 않은 카테고리고 성과를 내기가 어렵다라고 저희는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본격적인 주제인 슈퍼 쪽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국의 시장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3조 정도의 이제 1월부터 9월까지의 그 시장 성과를 보여주고 있고요. 식품은 마이너스 11%, 그리고 비식품은 마이너스 28%를 보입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디에서 기회를 찾을 수 있을 것이냐.
좌측에 보시면 홍삼 가공류부터 시작을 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그래도 어렵다라고 하는 SSM 내에서의 성장률을 견인하고 있는 카테고리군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식품이 상위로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일본 주류, 그리고 중국 주류 이런 식으로 기존에 dominant 되어 있던 이러한 주류 시장 내에서 세계 각국의 오리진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다양한 주류군들로 지금 시장이 세분화되고 확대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지금 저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성장을 하는 카테고리군 내에서도 보시면 위스키나 국산 맥주, 비록 숫자는 마이너스 숫자를 보여지지만 마이너스의 전체 트렌드보다는 훨씬 더 그 하방 압력을 덜 받으며 방어를 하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비식품류에서도 애견 간식에 관련된 카테고리군들은 온라인은 물론이지만 오프라인 그리고 SSM 채널 쪽에서도 이 기회가 보여지고 있다. 개인 슈퍼 쪽으로 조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히려 개인 슈퍼 쪽 같은 경우는 성장률에 대한 숫자가 마이너스 식품 마이너스 11% 그리고 마이너스 18% 조금은 SSM보다 덜 나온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 이유가 2021년도를 거치며 SSM 쪽이 겪었던 그 어려운 그런 상황들로 설명이 됩니다. 이건 제가 뒷페이지에서 설명을 드리겠고요. 이 개인 슈퍼 쪽 같은 경우도 제가 굉장히 놀랐던 게 전년 동기 대비해서 건강식품에 대한 취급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았던 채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삼 가공류 그리고 기타 건강식품에 관련된 상품군들이 전년 대비해서 매출액적인 규모에서는 크지 않지만 성장률적인 측면에서는 개인 슈퍼의 효자 상품들이 되고 있고요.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 네, 저게 누군가요? 마동석인가요? 네, 영진 구론산 바몬드 오리지널 150ml 20개들이. 그러니까 이런 상품군들이 이제 제품을 견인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top 3에 올라와 있는 상품에 제가 블로킹을 해놓은 이유는 법제상 팔리면 안 되는 상품이 개인 슈퍼 쪽에서 팔리고 있는 것들이 조금 확인이 되고 있어서 이 부분은 뭐 향후에 이슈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마스킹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비식품 쪽에서도 SSM 쪽에서 보셨던 이 애견에 관련된 상품들이 비록 마이너스지만 그래도 평균 마이너스율을 훨씬 더 상회하는 마이너스 숫자로 시장을 방어하고 있는 트렌드들을 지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SSM이 개인 슈퍼보다 이제 마이너스 숫자가 훨씬 더 이제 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21년도에 SSM 쪽은 크게 한 네 가지 정도의 전략을 가지고 움직였습니다. 첫 번째는 리테일 테크를 통한 이제 매장의 무인화, 그리고 무인화가 아니라 이제 매장의 리테일 테크 요소를 도입하려고 하는 노력들, 그리고 지점들의 배송 지점으로서의 거점으로 활용하려고 하는 fulfillment의 강화, 그리고 기존 점포의 리뉴얼 등을 통한 신선과 grocery 상품에 관련된 강화 등을 통해서 경쟁력을 유지하려고 했지만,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재도약을 통한 오타가 있네요. 위한 체질 개선 작업이 굉장히 크게 벌어졌던 한 해입니다. 즉 점포수라고 하는 측면에 있어서 기존에 부진했던 점포들을 많이 폐점을 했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데이터를 분석하는 입장에서는 토탈 파이 대 파이로 분석을 하다 보면 매출에 대한 마이너스 폭이 커질 수밖에 없었던 요인이 이 기존 점포에 대한 개선 작업을 위한 리뉴얼 플러스 폐점 작업들이 굉장히 뼈아픈 이제 한 해를 겪었기 때문이다라고 저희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2022년도에는 저희 마켓링크가 분석하는 SSM과 개인 슈퍼는 한 6개 정도의 전략을 가지고 움직일 것이다라고 예측을 합니다. 올 한 해가 점포를 솎아내기 위한 그리고 유망한 점포들을 발굴해내기 위한 폐점과 리뉴얼이 되었다라고 하면 내년도에는 모든 주요 SSM 점포들은 점포수를 다시 공격적으로 확장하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 점포를 확장하는 두 가지의 큰 측면은 직영점이라고 하는 형태도 있을 것이고 GS 더 프레시 같은 경우에는 가맹점포의 위주로 점포를 확장할 걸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또 다른 성장 전략과 운영 타입을 가지고 운영을 하지만 고객들 관점에 있어서는 어쨌건 SSM 점포수를 더 많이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거고요. 그리고 마이크로 풀필먼트로서의 거점에 대한 각 지점의 배송 인프라로서의 역할들을 더욱더 강화하고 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상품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신성장 카테고리 5대 상품군을 육성 강화할 것입니다. 제가 앞서서 시장에 대한 트렌드 카테고리에 대한 분석 리포트를 쭉 말씀을 드리면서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건강, 신선, 즉석조리, 델리, 그리고 펫, 애견과 애견묘, 그리고 주류에 관련된 부분들은 3분기 대비 3분기, 그리고 올해 1월부터 9월까지에 비교한 전년 동기 대비로 한다라고 해도 이 코로나19 시대를 뚫고 그래도 성장에 대한 동인 요인들이 보여지는 카테고리이기 때문에 육성 카테고리로 전략적으로 선택을 하고 강화를 시켜낼 것이고요. 그리고 특히 신선 쪽 같은 경우에는 가격에 대한 경쟁을 회피하고 요즘 뭐 신선의 품격이라는 얘기들도 많이 나옵니다만 가격 경쟁을 회피하고 보다 고급화된 전략으로서의 신선식품들에 대한 차별적인 전략들을 가져갈 것이고요. 그리고 내식에 관련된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어찌 할 수 없는 큰 트렌드가 됐기 때문에 편의와 즉석에 관련된 부분들 역시 굉장히 강화할 것입니다. 그리고 리테일 테크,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대화 중에 하나가 이 retail tech smart store라고 하는 관련된 주제를 제가 시간이 허락된다면 짧게라도 여러분들하고 나눌 것입니다. 크게 이 리테일 테크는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중요합니다. 첫 번째, 점포가 운영하는 운영 요인에 대한 비용을 직접적으로 낮추는 측면, 그리고 두 번째, 고객의 관점에 있어서는 새로운 고객의 경험을 제공한다라고 하는 측면, 이 두 가지 축이 굉장히 이제 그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하지만 SSM 쪽 같은 경우는 법률적인 규제로 인해 100% 무인화라고 하는 측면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한계점이 있고, 대신 개인 슈퍼 쪽이라고 하는 채널들은 정부의 여러 가지 지원 요소들을 통해서 이 무인화라고 하는 그 화두를 내년도에 어떻게든 서바이벌 전략으로 끌고 갑니다. 마침 저희 마켓링크는 경험형 스토어의 그 정부 사업을 운영하는 역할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딥 다이브하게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서서도 이제 많이 얘기를 들으셨을 겁니다. ESG 경영 전략. 그동안은 환경에 관련된, 상생에 관련된 부분들이 뭐 슬로건에 지나지 않는 내지는 기업의 brand equity나 아니면 이미지 쇄신을 위한 그 활동의 폭으로만 운영이 됐다라고 하면, 이게 규제나 법계나 정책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실질적으로 경영에 대한 압박 요인으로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뭐 탄소 배출에 대한 절감 뭐 많이 들으실 텐데요. 그러다 보니 그 뭐 이미 빠른 유통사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들에 대한 대응하기 위한 전담 조직, 그리고 TF팀들이 적용이 되면서 footprint처럼 탄소 발자국 등에 대한 부분들을 이력화하고 KPI화하고 또 지표화하고, 그리고 기존에 있는 매장들에 대한 절연, 절전들에 대한 요인들을 절감해내기 위한 시설 환경 개선들, 이런 부분들이 보다 본격적으로 이제 SSM 채널 내에서도 나갈 것입니다. 네, 저희 한국형 스마트 점포 환경에 관련된 부분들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부분은 SSM 쪽에서는 점포의 운영과 코스트의 다운, 그리고 그동안 매뉴얼로 운영됐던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좀 더 프로세스화하고 AI화하면서 operating 효율을 높이는 쪽이다라고 하면, 개인 슈퍼의 측면에서 바라보는 이 스마트 점포는 생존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현재 그 중소기업 벤처부 산하의 여러 기관에서도 국내에서 경험형 스토어 스마트 점포라고 하는 것들에 따라서 여러 가지 그 지원책들이 내려가게 되는데, 이게 각 국에 속해 있는 그 유통 환경에 따라서 각각 운영하는 타입이 다릅니다. 미국처럼 대륙이 넓은 쪽에 있어서의 유인과 무인을 엮은 하이브리드형, 그리고 중국처럼 하이 테크놀로지, 그러니까 중국이 인터넷의 속도나 테크놀로지의 기술 속도가 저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그들은 테스트 마켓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도 완전 무인이라고 하는 형태를 다양하게 파일럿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도대체 저희 한국적인 상황에 있어서의 스마트 스토어는 어떤 정의를 내릴 수 있고 어떤 모습으로 운영이 되어야 할 것이냐라고 하는 숙제가 지금 업계에서도 그렇고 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큰 화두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고객의 관점에서 어느 한 점포를 인지를 하고 그 점포에 와서 탐색을 하고 그리고 구매를 하고 결제를 하고 마음에 들지 않아 교환 환불을 하는 모든 customer value chain 상에 있어서의 스마트라고 하는 요인들은 보시다시피 기기 장치적인 요인들 뿐만 아니라 그 기기 장치 요인들을 서포트하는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굉장히 많은 장비들과 기술들이 시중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너무 상세한 자료라 뒤에 가서 이제 배포되는 자료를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스마트 스토어라고 하는 부분들은 smart facility의 매장 내에서의 장치가 아니라 실제로 운영을 하시는 점주님들의 시간을 줄이고 그리고 제품의 소싱이나 그리고 이 해당 상권 내에서 가장 유효할 것으로 판단이 되는 상품군들을 제대로 서제스천하고 그리고 그 상품들이 점주님들이 없는 시간에도 매대에서 이제 팔려야 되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사실상 이 구매 단계에 있어서 국내에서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의 기술로 집약이 되더라고요. 첫 번째는 정말 아마존고나 빙고박스처럼 AI fusion, 뭐 sensoring 들어갈 수 있는 모든 기술들을 다 넣어서 나의 동선들을 추적을 하면서 알아서 뭐 결제를 하지 않아도 통과만 해도 되는 그러한 지속 트래킹 방식이 있고, 그리고 어느 한 특정한 상품을 수십만 개의 사진을 찍고 머신 러닝하고 AI로 학습을 시킨 다음 그 매대에서 그 상품이 나올 때 어떤 상품을 인지했는지를 알아서 인식함으로 인해서 그 상품에 대한 세일즈를 인식할 수 있게 하는 그러한 무인 매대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중량 센서를 통해서 어느 한 상품이 이제 픽업이 되게 되면 이 상품이다라고 인지를 해서 가격을 뭐 매겨주고 이런 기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재는 거기에 대한 오류율, 오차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실제 매장에 들어갔을 때의 메인터넌스라던가 아니면 나오는 오차에 대한 오차 범위가 아직은 뭐 그렇게 만족할 만한 수준까지 올라와 있진 않은 것으로 지금 판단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슈퍼에 대한 필요성들에 대해서 개인 슈퍼에 계신 점주님들은 요즘 편의점도 그렇고 내 주변에 있는 모든 대기업들이 모두가 스마트 AI를 통하다 보니 그들과 경쟁하려고 하면 어쩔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너무 많이 말씀을 해주세요. 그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왜 그것들이 필요하냐면 제품에 대한 유통기한 관리, 그리고 실제로 이 해당 지역에 어떤 상품들이 잘 나가는지 이 기술들이 나에게 제안을 해주고 그리고 물류센터에 자동적으로 발주를 넣어준다라고 하면 훨씬 더 경쟁력 있게 내가 운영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점주의 점포 운영의 관점에 있어서의 니즈를 뭐 그렇게 뭐 당연하겠지만 매우 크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고요.
그런데 안타까운 부분들이 이분들은 현업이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뭐 매장에 쓸 수 있는 돈이 100만 원 밖에 안 됩니다. 90%의 점주님들이 100만 원 이상을 쓰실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러한 기계적인 장치들이 최소 700만 원에서 1,500만 원 정도의 시장가가 뭐 되고 있는 상황을 본다라고 하면 점주님은 너무 필요로 하시지만 실제로 내 매장을 구현시키기에는 그 뭐 이격이 상당히 크게 이제 현실입니다. 실제로 저희가 2020년도에 5개의 점포를 바꾸고 그거를 스마트 점포를 이용해 보신 고객분들에게 만족도를 물어봤어요. 일단은 상품의 다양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차치하고 매장에 대한 환경이 바뀐 것들에 대해서 경험을 해보셨던 고객분들은 매우 좋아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향후에 이러한 점포들은 비대면으로 내가 물건을 살 수 있어서 좋았고, 그리고 점포가 깨끗해져서 좋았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보다 희망적인 부분들은 내가 한번 이용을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점포 환경이 바뀌고 내가 비대면인 게 오히려 편했고, 84%의 고객분들은, 그리고 비이용자의 90%의 고객분들은 내 지역에 있는 슈퍼가 뭔가 나에게 이런 경험을 제공한다면 나는 다시 한번 이용해 볼 의향이 있습니다라고 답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쪽에 있어서의 개인 슈퍼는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뭐 저희 마켓 링크뿐만 아니라 여러 회사에 계신 전문적인 전문가분들께서 지원을 하고 도움을 주고 계시고, 그리고 뭔가 시장 내에서의 그런 변화들을 이끌어내고 있는 것들이 발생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부분들이 결국은 이 스마트화라고 하는 디지털이라고 하는 화두는 SSM이건 개인 슈퍼이건 동일하게 맞닥뜨려지게 되는 화두입니다. 어떠한 기계와 어떠한 편의성을 줄 것이냐라고 하는 저 역삼각형 그래프 맨 위에 있는 커뮤니케이션 툴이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실제로 내가 매장에 있지 않은 상태에서의 고객분들이 들어왔었을 때 이 시간대에 어떤 상품들이 필요하고 어떠한 상품들이 잘 나가는지, 그리고 어떠한 상품들이 프로모션이 걸리고 가격이 인하가 돼야 되는지 굉장히 철저한 데이터의 분석을 통해 고객의 응대, 점주의 응대, 그리고 직원의 응대 없이도 고객분들이 편안하게 물건을 픽업하고 결제까지 편하게 갈 수 있는 데이터 분석의 소프트웨어와 facility의 하드웨어가 같이 접목이 되는 것들이 제가 생각하는 한국의 스마트 스토어가 가야 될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간 관계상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